포켓몬고 육 주년 이벤트와 배틀 위켄드? 아, 이번에는 안농 알파벳이랑 오, 메타그로스 레이드에 썬더? 잠깐만, 얘는 라티오스지 않나? 칠월 구일부터 칠월 십일까지. 아니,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어서 빨리 썬더를 잡고 주말에 대비해야 돼. 전기에다가 비행이면은 땅에 이중반감이지 않나? 아, 맥구리 구십육 퍼센트? 오! 아, 겨울에 구해놓은 거긴 한데 이거보다 더 좋은 거 구하기 힘들겠지? 기존의 상급 맘모꾸리를 과연 넘어설 수 있을 것인가? 오, 얘 눈이 시뻘게. 에? 여기 너 왜 이렇게 높게 있어? 너가 얼음 최강 맞아? 아, 얘도 근데 화풀이 풀어줘야 되잖아. 리그에도 괜찮다고 했으니까 일단 하나 풀어줄게. 삼천을 씨피를 거의 똑같이 맞추면은 얘네 둘 차이를 알 수 있겠지? 오, 때마침 공격력은 똑같아. 이 피노키오 같은 녀석. 전기 녹여버리는 거야. 오, 전기 쓰는 거지? 이러면은 한 영 점 사 퍼센트로 데미지 줄어들지 않나? 그래! 오, 깎이는 거 일단 눈에 보여. 저 뭐야 이거? 어, 십만 볼트? 방어가 낮아서 그런가? 엄청 깎이는데? 그래! 오케이. 내 거 쓸 때마다 깎이는 게 보여. 그렇게 오래 버티지 못하는구나. 자, 그 다음에는 찐 데미지 비교 가보는 거야. 어? 아, 확실히 얘가 좀 덜 깎이는 것 같기는 한데. 눈사태! 어, 근데 얘도 깎이는 게 좀 보이긴 보여. 어, 아까보다는 좀 덜 깎여 지금. 근데 그만큼 얘는 더 잘 버틴다는 거지. 그림자 좋은 거 맞아?
물론 그때는 알지 못했다. 그때부터 계속 최고 데미지를 찍고 있었다는 사실을.
어? 오, 이로치 맞아? 아, 이게 색깔이 약간 더 진해지는구나. 요번에 개체값 좀 좋아 보이는데? 아, 이게 이로치는 글씨 색깔이 다르구나. 어? 기로치들이 점점 강해지고 있다. 시작된 거 맞아? 고켓단이 나타난 것 같구나. 방해하러 나왔는지 다른 나쁜 짓을 하려고 하는지 조사해보자. 아, 고켓단도 연구하는 거야 이제? 아, 여기도 있어. 어? 화풀이를 잇는다? 꿀이야, 잊어버려. 아, 땅고르기 이거 좋지 않나? 괴력이도. 아, 맞다. 늪장이 이거 개체값 좋다고 했는데. 화풀이는 다 없앴고 완벽한 애들을 진화해놓으면 쓸만하겠지? 와, 백 퍼센트가 이렇게 많아? 야, 얘 언제 구했었어? 아니, 부화기를 무한으로 써버리니까 백이 있는지 알지도 못했다. 검리가 이빨이 옆으로 엄청 커졌어. 오, 와, 이제 도끼처럼 바뀌었다. 엑스라이즈. 비주기의 페르시온에 대비하라. 가는 거야. 자, 또 하나의 격투 일 티어 루카리오가 되었습니다. 이제 이중반감이야. 각오해라 이 고양이 녀석. 와, 이것도 세 개나 더 있어? 어, 꾸꾸리? 음! 아, 얘 새로 키워야 되나? 트레이너 어떤 쪽 고를래? 오, 이거 뭐야? 그림자를 잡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리자몽을 만나는 것을 포함한다고? 잠깐만, 그러면 고베리는? 뭐야, 똑같잖아. 그림자를 찾아라. 야, 조무래기 장난 아니야. 오늘 그림자 종결하겠는데? 나오자마자 벌써? 노말이야? 이중 반감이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주지.
레트라 파동탄. 그래. 오, 야, 이펙트 괜찮은데? 뭐 그냥 톡톡 때리기만 해도 끝나는데? 페르시온 어떡하냐? 고켓단 사람들이 적어져서 공기가 달라진 것 같아. 왜 고켓단이 지니고 있는 포켓몬은 수상한 오라를 띠고 있어? 수상한 실험으로 그림자로 바꾸는 거구나. 포켓몬을 그림자로 만들면서 도망갈 때는 놓고 가는 거야? 개발자한테 지금 도전하는 거야? 용서할 수 없대. 뭐야 얘. 그림자를 구하러 가자. 아, 다섯 번씩? 체육관도 해야 되는데. 오, 루카리오. 역시 더블 반감 때문에 일단 비주기 전에. 오, 뭐야. 삼삼드레가 나타났다. 하지만 이거 뭐야? 에? 육백 종 맞아? 오, 알로라. 기치가 간다. 오, 잠깐만. 얘 독 아니야? 안되겠다. 바로 참교육해주마. 장판화이트. 저거 근데 평타가 좀 느려. 멜메탈이 나타났다. 인파이트. 그래. 우와, 야, 마자용 나오는 거 처음 봐. 미러코트 이런 거 쓰는 거 아니겠지? 조심해야 돼. 가자. 세차게 휘두르기. 제대로 보는 거야. 악의 파동 같은데? 어, 잠깐만. 너 진짜 미러코트 쓰는데? 근데 별거 없었어. 헉, 갑주무사가 나타났다. 썬더야, 가자. 상성으로 압도해버리는 거야. 거기다가 이게 전자포 썬더가 아까 엄청 세던데. 가라. 맥구리가 녹아버렸다고. 오, 장난 아니야. 어? 격투 또 나왔어. 알통이. 어? 야, 잠깐만. 오늘 상급이 더 잘 뜨는 날인가? 관동컵 이런 데서 괴력몬 일 티어야. 거기서 쓰게 만들면 돼.
기리야, 나도 알통몬 잡으면 안 돼?
보영아, 그림자는 한번 잡으면 사라져.
나는 언제까지 트렁크 안에 있어야 돼?
괜찮아. 우리에겐 언제나 모험이 있잖아. 정 심심하면은 엄마 아빠도 곧 태워줄게. 스위치처럼 사계정 가야지. 어? 페어리다. 잠깐만. 크로벳 백 퍼센트가 간다. 아, 아, 그랑블루 써야 되나? 근데 크로벳은 안 좋은 게 이게 기본 공격이 독이 없어. 이거 뭐야 이거. 야, 쓸모가 없잖아. 이거 뭐야. 독을 모을 수가 없어. 독 없네는 좀 빨리 찰걸? 겁니야. 아, 독도 가만히 있으면 되지. 오, 크로벳 좋은데? 그래. 야, 뭐야, 여긴 개밖에 안 나오잖아. 좋았어. 오, 킬리야. 잠깐만. 아, 쟤는 안 나오는데. 크로스 포이즌이다. 멋지게. 야, 뭐야, 이펙트가 없잖아. 아, 다 좋은 건 아니구나. 불쌍한 포켓몬들. 그림자 포켓몬에 대해 할 수 있는 게 없을지 생각하고 있었어. 정화라는 방법이 있다고? 정화를 하라고? 이게 플러스 이씩 올라가지 않나?
다 이식 올랐다.
오, 전기다. 오, 전용 나온다. 대박. 아, 근데 메가진화 해야 되는데. 괜찮아. 개체값만 좋으면은 정화하면은 진화 될 것 같거든? 거기다 중요한 게 지금 전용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야, 야생에서는. 그래. 좋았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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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또 락앤롤이야. 오, 잠깐만. 야, 그림자 마기라스 대박인데? 악일에서 바위구나. 그림자 마기라스 종결 가는 거야? 야, 큰일 났다. 락앤롤을 찾아라.
어, 딱꼬리도 나오는데? 딱꼬리야, 너는 안 돼. 마기라스만 나와. 얘만 안 나오면 돼. 얘는 쓸모없는 바위라고. 떴다 떴다. 아, 근데 날부가 없는데? 상급 떠줄 거지? 제발 가자. 어, 우리 상관마 이거 풀이 아니라 랜덤이랬나? 오, 치코리타? 대전에서도 좋다고 했거든? 근데 좀 많이 깎인다. 그래, 좋았어. 오, 반감되니까 좋은데? 눈사태. 역시 그림자 일 티어구만. 좋았어. 아, 치코리타 키워야 되나? 어? 야, 잠깐만, 오늘 대박이야. 와, 여기 스토어 왜 이렇게 많아? 오, 잠깐만, 못냥이다. 못냥아. 아, 아직은 나옥마인가? 나옥마야, 너무 많이 먹지마. 못냥이 된다. 승자만이 승리할 수 있지? 오, 잠만보, 잠깐만. 너를 상대로 페르시온전 대비 연습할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뭔 스킬이야? 야, 이중반감인데? 야, 뭐야 이거? <gasps> 조무래기인데 많이 넘어. 와, 야, 루카리오보다 확실히 얘가 더 세. 썬더를 쓸 때가 왔다. 야, 이중반감 아니야? 야, 세다. 잠깐만. 야, 전자포 쓰고 싶었다고 가자. 전자포. 갸라도스 한 번 더. 와일드볼트. 잠깐만, 얘는 근데 준 간부급 아니야? 야, 그림자 잠만보 대박이다. 과연? 크아, 무섭지? 오, 민용이다. 그치, 이거지? 야, 잠깐만, 야, 넘사벽 차이야. 반감이 좋긴 하네. 잠깐만, 나시는 그림자가 간다. 장난 아닐걸? 오야, 체력이 깎이지가 않아. 어, 좀 아프다. 엑설런스 눈사태. 좋았어. 망나뇽 잘만 견디면은 눈사태? 오, 버텼어 버텼어. 한 번 더. 아, 복수다. 그림자 민용이라니. 야, 뭐야? 야, 올게 왔다. 야, 대박 떴어. 어, 아까 나 잡았는데 그대로 남아있어. 야, 잠깐만. 보영이도 잡아야 되겠는데? 보영아, 잘했어. 어? 야, 잠깐만, 이게 잡을 때마다 다른데? 드디어 다 깼어. 어, 레이더 또 줘? 정화할 때 빛나는 게 굉장해. 공기에 둘러싸여 더 아름답게 보여. 하지만 방심할 수 없어. 로켓단 리더가 있잖아. 뒤에서 나쁜 음모를 꾸미고 있구나. 막을 수 있다면 로켓단의 움직임을 막는 것과 연결될 거야. 한 번씩만 붙으면 되는구나. 오, 물이다. 아, 그림자도 잉어킹이 있어? 야, 뭐야, 세 개 다 잉어킹이야. 에? 오, 잠깐만. 아, 근데 갸라도스는 좀 그렇지 않나? 어, 어디 이겨볼까? 어? 야, 잠만보 또 나왔어. 관동 종결. 야, 이거 그 말로만 듣던 그거 맞지? 관동컵 종결 가는 거 맞아? 약속의 출근 시간이 밝았다. 오, 나왔어. 오, 둘이 같이 붙어있는데? 파일인데? 에이, 요 정도야 뭐. 너 조무래기보다 약한 건 아니겠지? 두 번째, 보만다. 야, 잠깐만. 암석포 가라. 빨리 빨리 빨리. 잠깐만, 왜 이렇게 세? 보만다 너무 세. 잠깐만. 이 점 오육 배가 간다. 잡아버려. 핫삼이다. 보마 깨고 채색조 채색조. 그림자인데 상대가 될까? 깜짝배기. 그래, 깜짝 놀라게 해줄게. 오, 공격 크게 올라갔대.
에? 아니 이거 조합이 다 달라서 안 되겠어. 삼 대장으로 간다. 오, 이상했지? 독 가지고 오면 안 될 텐데. 크로벳 됐다. 딱 걸렸어. 좋아. 리그 참가 안 돼서 아쉬워했는데 간부가 딱 안성맞춤이었구만. 또 모여있어. 다음에 토대보기 바로 간다. 뮤츠 클라스 이거 맞아? 이거 그림자 뮤츠 구하면 큰일 나겠는데? 이번에는 그림자가 전부 다 스타팅인 건가? 어? 뭐야, 꼬부기였어? 꼬부가 수고했다. 라프라스라니 엄청나네. 오, 야, 뭐야, 잘 버티는데? 와, 야, 잘 버텨. 야, 왜 이렇게 튼튼해 얘? 마지막! 어, 헬가다. 정상성 가자. 란도니로 마무리하지 않되겠구만. 끝. 헉? 이게 관동컵에 써도 되겠는데? 그렇게 격한 배틀은 처음 봤어. 리더들조차 포켓몬을 두고 도망가는 건 놀랐어. 하지만 쓰러트러스니 음모를 막은 거 아닐까? 아니야? 비숙이라는 보스가 있어? 그러면 찾아보자. 잠깐만, 바로 옆에 있어. 이거 뭐지? 아, 이거 최종 보상이 리자몽이지? 오, 나왔어.
그렇게 다시 비주기를 찾아 나서는데.
어? 야, 또 세 번 만에 나왔어. 저번에 페인을 분석했지. 정답은 이중반감이야. 페르소나 딱 덤벼. 나는 굉장했다. 너는 별로였다. 그것도 이중으로 별로거든? 저거 근데 깎이는 게 어떻게 비슷할 수가 있다. 이거 뭐야 이거? 말도 안 돼. 좋았어. 와, 잠깐만. 오, 저, 아, 맞다. 이게 이 초 동안 경직이 있구나. 잡았다. 오, 야, 여유있게 잡았어. 누구야? 일단 써버려 일단. 니드킹? 일단 땅 공격만 아니면 버티면 할 거야. 오, 별로다. 좋았어. 너 땅이지? 한 번만 더 쓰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맘먹구리가 간다. 모래지요? 뭐 별거 없구만. 눈사태 바로 가자. 그림자에게 역으로 당하는 수모를 안기게 해주마. 저번에 괴력몬은 약간 에러였어. 나오자마자 바로 또 쓸 것 같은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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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사태! 눈 빨간 거 보이지? 나 이가라스. 밤새서 눈이 충혈된 것도 있겠는데. 오, 야, 대박이야. 이게 그림자 클래스 맞아? 어? 님피아가 하는 게 없겠는데. 오, 라티아스. 오, 아스보다 뭔가 좀 더 멋있는 것 같은데? 제트기 같은 느낌이야. 너 속도가 그렇게 빠르다면서? 근데 라티오스 피브이피 좋은 거 맞아? 결국 오늘도 새하얗게 불태워버렸다. 하지만 아직 안심할 수 없어. 고켓단이 울비를 노리기라도 한다면은? 그림자 울비 나오는 거야? 또 보자? 그래서 바로 칠색조 에이펙스로 바꾼 다음에, 근데 자체 이펙트가 너무 멋있기 때문에 성스러운 불꽃 이펙트가 나올까? 아, 몸에서 하얗게 터지는 거 저거야? 반감되는 망나뇽을?